들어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밝고 웃음이 많으며 사려가 깊은 사람입니다. 엄마, 나도 문 닫을 수 있는 방이 갖고 싶었어. 누가 들어오지 못하는 나만의 공간. 거기서 나로 살아보고 싶었어.
오케이. 어떻게 생각해?
아직 뭔가 조금 제 말이 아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가은의 말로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보여주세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보여주세요.
네. 엄마, 나도 문 닫을 수 있는 방이 갖고 싶었어. 누가 들어오지 못하는 나만의 공간. 거기서 나로 살아보고 싶었어.
아주 잘했어요. 엄마 만들어 놓고 해볼까? 앞에 대상이 생기고 해볼까? 그 말을 그냥 하면 돼.
네.
응.
엄마, 나도 문 닫을 수 있는 방이 갖고 싶었어.
미안, 다시 할게요. 다시 할게요. 가은의 말을 하는 거예요. 그 대사를 어떻게 전달하지, 구사하지는 생각하지 말고 엄마한테 얘기한다.
엄마, 나도 문 닫을 수 있는 방이 갖고 싶었어. 누구 하나 들어오지 않는 나만의 공간.
거기서 나로 살아보고 싶었어.
오케이. 바로 앞에 엄마가 있다고 생각해볼까? 바로 앞에. 그 위치. 그 위치에 바로 앞에 있다. 그 엄마가 바로 앞에 서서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다.
엄마, 나도 내 방이 갖고 싶었어. 누구 하나 들어오지 않는 나만의 공간. 거기서 나로 살아보고 싶었어.
오케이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할 건데. 이젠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. 를 말하는 거야. 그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대사를 갖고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. 를 말한다.
엄마, 나도 문 닫을 수 있는 방이 갖고 싶었어. 누가 들어오지 않는 나만의 공간.
다시 할게요. 잘 접근했는데, 잘 접근했는데 무슨 말을 할 것 같은지 알 것 같지 않아?
네.
정해져 있어. 지금 가은이가 쉬어가는 대사가 어디고 방점이 어디야가 정해져 있다고. 그거를 깨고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한 번만 더 해볼게. 할 수 있어.
엄마, 나도 내 방을 갖고 싶었어. 누구 하나 들어오지 않는 내 방을 갖고 싶었어. 거기서 나로 살아보고 싶었어.
오케이, 수고했습니다.
네.
잘했어요.